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이번엔 빅토르고요.
트롤 전쟁이 시작됐다.
자, 아! 아, 잘못 눌렀다 버튼. 아, 아, 평타를 치고 Q를 눌렀어야 되는데 실수. 자, 경험치 통제해주면서 빅토르 세 개 다 놓쳤죠? 저 세 개 다 먹었죠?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아, 와드를 부쉈어야 되는데 저게 경험치가 진짜 개꿀이거든요. 너무 아쉽네. 아, 이게 선제 공격이라 선제 공격 턴에 맞춰서
First Blood.
트롤 대장이 아니라 왕이야, 왕.
기둥을 계속 깔아가지고
Double kill.
선제 공격을 못 터뜨리게 해야 됩니다. 아, 이주형님 너무 나이스하고. 자, 이제 빅토르 같은 원거리 나부랭이들, 네, 요런 거 상대할 때는 일단 좀 안 죽으면서 최대한 버티다가 딱 이 데스를 박는 순간부터 이제 자살 트런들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시.
만약에 안 죽고 파밍이 잘 됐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죽지 말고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적정글만 계속 와, 와가지고 죽었다, 이 데스를 박았다, 이 데스 박은 순간부터 계속 죽으시면 됩니다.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 비켜라.
그래서 이제 트런들이 정말 부실골에서 쉬운 이유가 뭐냐, 잘 크면은 잘 큰 대로 겁나 세고요. 못 컸으면은 죽으면서 자살 트런들 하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 요런 거 날강도 한번 싹 해주고, 자, 초반에는 빅토르 딜이 뭐 거의 고사리 손으로 어루 만지는 수준이기 때문에 다 쳐맞아도 하나도 안 아프죠. 자, 근데 저 자식은 이제 한 십일 렙 넘어가는 순간부터 존나 세지기 때문에 최대한 초반에 이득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최대한 타워 골드 뜯어먹는 게 중요하겠죠. 자, 요까지 해주고 집 한번 싹 갔다 옵시다.
제압되었습니다.
네가 트롤 마을이다.
자, 기둥 깔아서 선제 공격 없애주고. 와, 더블 킬 뭐야 이거. 자, 요렇게 팀운이 좋다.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
팀운이 좋을 때는 마음 편하게 그냥 파밍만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팀운이 좋을 때는 사실 뭐 사 대 오도 우리 편이 알아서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죽으면서 backdoor만 하면은 그게 우리 팀을 도와주는 길입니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선제 공격하고 기둥하고 쿨 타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둥을 아꼈다가 선제 공격이 딱 돌았을 때 기둥을 깔아가지고 선제 공격 룬을 못 쓰게 만들어야 돼요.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예, 그래야 이제 빅토르가 돈 버는 거를 이제 막을 수가 있죠. 요런 식으로. 예, 빅토르 몸에 하늘 색깔 공 같은 게 딱 생길 때 그때 이제 기둥으로 선제 공격 꺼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빅토르는 룬을 하나 안 들고 온 거나 마찬가지죠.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자, 같이 파밍을 합시다. 그냥. 아! 자, 요런 거 이제 실수하면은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기둥 쿨 타임이 이십 초가 넘어가기 때문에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기둥을 정확하게 빅토르 몸뚱이에다가 잘 맞춰야 되겠죠.
감히 내 왕께 발을 들여?
이제 저는 뭐 늙어서 못 맞추지만 우리 행님들은 이제 저보다 다 어리시기 때문에 잘 맞추겠죠.
뭉개주지.
자, 여기, 여기다 기둥 깔고 깨물어 주면서, 자, 살짝, 아, 이 마나가 없네, 이거. 아, 마나 관리를 못했네요. 아, 오히려 좋아. 자, 이제부터 죽기 시작하면 되죠. 자, 한번 죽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그냥 죽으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죽으면서 backdoor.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
자, 빠르게 라인 클리어 해가지고 이제 over farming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죽을 거기 때문에
프렐요드는 내 거다.
이제 죽을 때는 몸값을 최대한 잘 이용을 하는 게 좋겠죠. 죽을 때 이제 하찮게 죽는 경우가 있고 가치 있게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치 있게 죽으려면은 자, 요런 거 한 번씩 괴롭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주고, 정글이랑 미드랑 top을 이제 제 쪽으로 불러들인 다음에 시간을 끌고 나서 죽으면 상당히 가치 있는 죽음이 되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over farming이 필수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끔 댓글 보면은 아, 저도 선생님 트런들 따라하는데 왜 난 브론즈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플레이를 제가 뭐 본 건 아니지만 예, 대충 예상을 해보면은 예, 굉장히 의미 없이 죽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 왕께 발을 들여.
가치 있게 죽으셔야 됩니다.
내가 출출한 밤인데
예, 제가 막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갖다 꼬라 박는 것 같지만 그래도 저는 최대한 상대의 손실을 만들면서 죽기 때문에 이제 게임이 굴러가는 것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렇게 overfarming 이제 싹 해주면은 이제 정글이든 미드든 저 잡으러 올 거거든요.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안 잡으러 오면은 계속 파밍하면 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잡으러 오죠. 자, 일단 빅토르 궁 빠졌고 비에고 위치 노출됐고 비에고 시간 살짝 끌었고.
당했습니다.
자, 요러면은 이제 개손해까지는 아니다. 물론 손해는 손해죠. 근데 이제 오 데스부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죽어도 그냥 제가 이득입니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저를 잡는 놈들이 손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계속 죽으면 됩니다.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은 빅토르만 다른 데 못 가게 계속 라인 압박을 해서 킬을 쳐먹은 빅토르가 다른 라인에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예, 그것만 해주면은 이십 데스를 박든 삼십 데스를 박든 예, 저는 트롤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자, 요렇게 우회해가지고 또 파밍 싹 해줍니다.
왕이야, 왕!
학살 중입니다.
요런 거 때리고 있다 보면은 빅토르가 또 내려오죠. 싹 도망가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내가 못생겼다고?
자, 요러면은 빅토르 씨에스가 지금 타워에 쳐맞고 있죠.
보고 말아줄까?
여기서 기둥 깔고 깔짝 딜교, 깔짝 딜교. 자, 요렇게 딜교를 해주는 게 빅토르 씨에스를 못 먹게 견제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싹 올라가가지고 타워 골드 날강도 확 해주면서, 자, 빅토르는 씨에스 못 먹었죠.
트롤 왕이 나가신다.
포탑골드 뜯겼죠. 여기서 벌써 저는 빅토르와 일 킬 차이를 좁힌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깔짝 딜교 해놓고, 자, 이게 잡으려고 딜교하는 게 아니고요. 나를 고만 때려라 이거죠. 요래 해놓고 집 가면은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 타고 와서 방금 했던 짓을 이제 또 하면 되겠죠.
날
이게 ZASAL 트런들의 운영법입니다. 스생님들, 우리 브론즈 형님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갖다 박고 그냥 아 나는 너처럼 안 돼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점멸 빠졌죠? 개이득이죠? 자, 저 잡으려고 점멸 빼면서 씨에스 몇 개 놓쳤고요. 저는 이제 죽기 시작했기 때문에 돈도 얼마 안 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빅토르는 이제 점멸만 날린 셈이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킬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킬을 먹는 순간 트롤이고요. 킬을 안 먹으면은 전략입니다. 여기서 이제 텔을 싹 타주면은 포탑골드 안 뜯기죠. 경험치 손해 없죠. 미니언 한 라인 다 먹을 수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비에고가 지금 유충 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또 기회가 됩니다. 왜냐? 비에고가 위쪽이니까 제가 overfarming 하면 저 잡으러 올 거거든요. 자, 일부러 비에고를 이렇게 꼬셔줍니다. 자, 옆구리 치러 오겠죠, 비에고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드를 해놓고 일단은 요번 라인을 딱 지우면은 여기서 죽어도 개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깔짝 딜교환 해놓고 살짝 빠져주면서, 자, 정글 위치 노출됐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시간 끌었죠. 빅토르 엿먹였죠. 너무 좋죠. 자, 이제부터는 상대가 머리가 아픕니다. 아, 트런들 이 새끼 이거 잡아도 돈도 안 주는데, 근데 가만 놔두자니 기지가 다 부서져. 미치는 겁니다. 이제부터. 요런 상태를 딱 미리 한 십오 분 전에 세팅을 해놓으시면은 아주 마음 편하게 죽으면서 이제 하드 캐리를 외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내 적수.
자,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자리를 한 번씩 비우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건물 한 개씩 뚝딱 때리던 말던, 어, 몸값 얼마 되지도 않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성과를 좀 내야 됩니다. 우리 편이 이제 교전에서 조금씩 힘들어하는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시점부터 뭔가 확실한 성과를 내가지고, 아, 트런들 저 자식이 그래도 트롤은 아니구나, 요거를 이제 우리 편한테 딱 인상을 심어줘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야 이제 우리 편의 사기가 떨어지지 않는 효과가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집을 안 막아? 그러면은 뭐 게임 끝난 거죠. 근데 이제 잘 큰 비에고나 빅토르 입장에서는 저같이 이제 쓰레기같이 못 큰 놈을 막고 있으면서 팀이 지는 거를 보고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저렇게 한타에 가게 되는데 그때마다 이제 집이 다 무너져 나가는 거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 전략이다. 예, 빅토르 마음이 급하죠 지금.
트롤 왕이 나가신다.
예, 지가 이 게임을 수습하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어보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게만 먹어놓고. 그렇지. 어. 마음이 급하면은 무리하다 잘리게 되는 것이죠.
내 거다.
근데 빅토르는 잘리면은 돈을 많이 주지만 저는 개같이 무리해서 잘려도 돈을 얼마 안 줍니다. 그래서 미리 많이 죽어야 된다. 죽는 게 전략이다. 자, 여기서 이제 살짝 나가가지고 이제 어그로 살짝 해주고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자, 네가 죽은 건 아쉽지만 내가 가서 같이 싸우다가 내가 킬을 먹으면 그때부터 나는 트롤이 돼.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너 혼자 죽어야 돼. 자, 요렇게 타워를 그냥 부셔줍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이득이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이제 미드에서 싸움이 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럴 때 이제 빨리 라인을 빨리 지우고 빠르게 철거. 여기서 이제 제가 얼마나 깊숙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상대가 앞으로 나가지를 못합니다.
시작된다.
아, 트런들이 우리 기지에 오니까 막아야 되겠구나. 네, 빅토르 바로 막으러 오는 거 보이시죠? 막으러 오면은 저는 또 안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을 배회하면서 정글 빼먹어주고. 자, 이제 우리 편 위치를 보면서 우리 편이 어디까지 전진했는지에 따라서 저도 이제 전진 위치를 정하면 되겠죠. 자, 이제 트페 행님이 무리하다가 물렸으니까 이제 우리가 오 대 사가 된 상황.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은 상대가 뭔가를 하려고 하겠죠. 그거를 못하게 하려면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궁 때려 받고 깔짝 깔짝 딜교 해놓은 다음에 억제기를 부셔줍니다. 억제기를. 억제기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살짝 피흡해주면서 빠져주면서 그러면서 시간 끌어주면서 이제 죽어도 이득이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개이득이죠. 자, 트페 잘려서 사 대 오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제 억제기를 때리니까 두 명이 저를 막으러 오면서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요런 식으로 운영하시는 겁니다. 선생님들, 브론즈 행님들. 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가지고 때려박고 죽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딱아재 저 새끼는 팀운이 좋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전장의 지배자.
자, 이제 우리 편이 용을 먹을 동안 제가 시간을 끌어야 되겠죠. 자, 먹었으니까 이제 무리하지 말고 살짝 빠져주면서,
내 거다.
자, 저는 이제 목숨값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무리를 해서 우리 편이 이득을 볼 수 있게 판만 깔아주면 됩니다. 그렇지. 빼먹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이제는 바론을 먹게 유도를 하면 되겠죠. 자, 일로 와라 스몰더. 너무 귀엽다. 앙. 바로 개같이 따라가서 바로 장판 깔고 앙. 기둥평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이러면 사 대 오죠. 근데 저를 막으려면 두 명이 와야 되죠. 그럼 아무것도 못하죠. 우리 편 바론을 먹을 수 있죠. 공짜죠. 살짝 빠져주면서 대륙횡단 해주면서 여기서 가는 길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억제기를 또 부셔주면서 억제기를 부셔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그래도 시간 끌었죠. 바론 공짜로 먹었죠. 상대 아무것도 못했죠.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는 겁니다, 선생님들.
자, 바로 상대 서렌 나오면서 자, 요런 식으로 칠 데스 박으면서 하드 캐리하는 ZASAL 트런들, 아, 딱 알려드렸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딜량이 좀 너무 쓰레기긴 하네. 어, 이런 판은 이제 포탑에 가한 딜량을 봐줘야죠. 예, 딜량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 포탑 딜이 중요하지. 어, 됐죠?